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글씨나 잉크 효과에 영상이 들어가는 트랙 매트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준비해 주시고 원하시는 위치에 좌측 도구 모음에서 T자 문자 도구를 선택해 주세요. 메인 화면을 클릭해 주시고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글씨를 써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기본 그래픽 패널을 누르셔서 텍스트에서 폰트를 화면이 잘 보일 만한 두툼한 폰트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효과 판넬로 가셔서 비디오 효과의 keying의 트랙 매트 키를 끌어서 영상 클립에 적용해줍니다. 그리고 좌측 효과 컨트롤 판넬로 가셔서 트랙 매트 키 효과의 매트 알파로 선택해주시고 매트는 글씨가 있는 비디오 트랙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글씨 안에 영상이 들어갔죠. 그럼 영상이 들어간 글씨 아래 영상을 깔아봅시다. 이때 트랙 매트가 들어간 영상과 글씨를 위로 이동하면 효과 컨트롤에서 다시 매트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영상이 같은 영상이라서 효과 적용이 안 보이네요. 오른쪽 효과 패널 비디오 효과에서 색상 교정의 Lumetri 색상을 끌어서 트랙 매트가 들어간 영상에 적용시켜 줍니다. 그리고 왼쪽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Lumetri 색상의 곡선을 선택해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저는 녹색 곡선을 움직여서 녹색 느낌을 주었습니다. 글씨가 녹색으로 바뀌었죠. 그럼 아래 있는 영상을 이동시켜서 글씨의 영상이 더 잘 보이게 해봅시다. 어때요? 느낌이 다르죠? 이번에는 잉크 효과의 영상을 넣어봅시다. 준비된 영상에 잉크 효과를 끌어다가 놓습니다. 이때 잉크는 하얀색이나 검은색이어야 합니다. 잉크가 영상을 덮어버렸네요. 오른쪽 효과 판넬로 가셔서 비디오 효과의 keying의 트랙 매트 키를 드래그해서 영상에 적용시켜 줍니다. 그리고 왼쪽 효과 컨트롤 판넬로 가셔서 이번에는 매트루마를 선택하시고 잉크 효과 비디오 트랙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밑에 반전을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잉크 효과의 영상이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럼 마찬가지로 영상이 들어간 잉크 효과 아래에 다른 영상을 깔아봅시다. 이때도 역시 트랙 매트 효과가 들어간 영상을 이동시키면 왼쪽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다시 매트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도 같은 영상이라 잉크 효과가 잘 안 보이니 오른쪽 효과 패널 비디오 효과 색상 교정으로 가셔서 Lumetri 색상을 드래그해서 트랙 매트가 들어간 영상에 적용시켜 줍니다. 그리고 왼쪽 효과 컨트롤 판넬로 가셔서 Lumetri 색상의 곡선을 선택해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저는 녹색과 빨간색을 넣어서 따뜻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그리고 영상 겹치는 부분을 잘라서 잉크 효과가 자연스럽게 적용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다른 잉크 효과도 적용해 볼까요? 이것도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트랙 매트를 이용하면 더욱 감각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영상 제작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빠잉!